오늘은 프라하에서 정말 유명한 한식당을 운영하고 계시는 사장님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장님, 일단 그 여러 나라 중에서 체코 프라하에서 식당을 여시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프라하라고 하는 나라를 오게 된 게 저희가 지금 한 9년 전, 네, 그때 여기에 그때는 이런 한식당이나 이런 요식업이나 사업을 위해서 온 게 아니고 가이드라고 하는 직업을 하고 있었어요. 이제 결혼도 해야 되고 아이도 키워야 되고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안정적이고 괜찮은 나라를 찾다 보니 그리고 이제 체코를 선택하게 된 거죠.
네. 그럼 체코어는 크게 이렇게 어려운 건 없으셨어요?
체코는 지금도 잘 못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요즘에 이제 다시 공부를 하고 있고요.
아,
대부분 영어도 그렇게 잘하지 못하지만 그냥 간단한 의사소통 정도로 뭐 지금까지 정말 중국식으로다가 해왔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면은 해보시면서 막상 이제 식당을 딱 열었어요. 이제 해보시면서 어때요? 아, 여기서 수요가 있네? 하길 잘했다랄지 어떤 어려운 점이 혹시 있으셨는지.
이 식당을 시작을 한 게 2020년 3월 1일부터 시작을 했어요.
예.
2020년 3월 1일이면은 코로나가 이게 확진이 될 것이냐 말 것이냐 하는 그 시점에 시작을 하게 됐는데, 다른 직업을 갖고 있었다 그랬잖아요.
아, 예.
네, 가이드라고 하는 직업을 하고 있었는데 그 전에 코로나가 터지기 한 3년 전쯤부터 2019년 말까지 누구나가 돈은 다 잘 번다라고 할 정도로 호황기였어요.
아,
네, 그래서 저도 물론 뭐 손님도 많이 만나고, 네, 그리고 가이드라고 하는 것도 가이딩도 많이 다니고 하다 보니 여유 자금도 조금씩 이제 생기고, 근데 전혀 막 기쁘다라고 하는, 너무 좋다라고 하는 느낌보다도 불안한 느낌이 조금 더 많이 들긴 하더라고요.
아,
네, 이유는 뭐 이제 나이도 있고, 네, 뭐 내 몸으로 뛰면서 돈을 벌어야 되는 직업이니까 언제까지 내가 이거를 할 수 있을까?
네. 네네.
뭐 하더라도 지금처럼 다 잘 버는 때잖아요.
아, 네네네.
근데 어쨌든 up down이 있잖아요, 항상.
예. 예.
2년 후에도 3년 후에도 5년 후에도 내가 이렇게 지금의 소득을 유지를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안정적인 무언가의 나한테 들어오는 인컴의 채널을 좀 만들어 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그 전부터 막연하게 갖고 있기는 했어요.
네네네.
그래서 식당이라기보다도 그냥 작은 치킨집 아니면은 뭔가 여기에서 먹기만, 그냥 누구나가 다 생각하는 분식 다 그렇잖아요.
네네네. 네.
또 여기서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은 떡볶이 하면 잘 될 것 같아, 오뎅 하면은 잘 될 것 같아, 붕어빵 하면 잘 될 것 같아, 뭐 팔면은 잘 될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저희도 뭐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고 처음에는 뭐 치킨을 한국에서 치킨도 배우고 돈 주고 배워서 그런 거에 대해서 먼저 이제 구상도 해보고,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말도 안 되죠.
아하.
식당으로 안정적인 수입을 만든다 라고 하는 게, 네, 그럼요.
아, 어려운가요?
네, 지금 생각하니까 야, 그때는 정말 뭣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진짜 무모하게 생각을 했구나.
예. 한식당이지만 외국인 비율이 상당히 높더라고요. 많이들 오시던데 외국분들이 좋아하시는 메뉴는 혹시 한국인과 좀 다른가요?
조금 이제 도전을 해보거나 아니면 한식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아니면 한식에 대해서 좀 잘하는 사람들은 매운 음식을 굉장히 많이 좋아하세요.
아,
네, 하지만 이제 처음 시도를 해보거나 아니면은 이런 이게 자극적이거나 이런 거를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야채가 많이 들어가 있는 한국 음식의 특징은 야채가 채소가 정말 많이 들어가요. 건강식, 네, 그런 위주로다가 특히 이제 비빔밥, 네, 네, 이런 쪽으로다가 이제 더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우리의 야채를 웰빙 푸드로 딱 받아들이시는 거군요.
네,
우리는 막상 소스 없이는 야채만은 잘 안 먹게 되는데, 그럼 외국인 분들은 고추장 이런 것도 좀 같이 비벼서 드시는 걸 좋아하세요?
네네, 맞아요. 네, 비벼서 드시는 분들도 좋아하시고요. 야채 다 걷어서 먼저 드시고 밥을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 아니면은 밥을 먹으면서 야채를 따로따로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정말 한국 스타일로 네, 숟가락으로 싹싹 비벼가지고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네, 그러니까 본인들의 취향이 있더라고요.
아, 네.
가장 이제 선호하는 이게 판매가 되는 품목들을 보면은 비빔밥이 가장 많이 네, 판매가 돼요.
어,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뭐 김치찌개, 네, 그리고 이제 뭐 순두부찌개나 이런 찌개류들, 국물 요리들이 그래도 이제 상위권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네네. 네. 그러면 혹시 코로나 때 진짜 오픈을 하셨는데 코로나를 어떻게 견뎌내셨는지.
저한테 코로나는 기회를 준 거죠. 기회는 시간이잖아요. 네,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생각했을 때 제가 식당을 하게 된 계기, 정말 말도 안 되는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을 했었던 건데, 그때 당시에는 정말 다 될 줄 알았죠. 네. 내가 직접 요리를 하지 않아도 전문적인 요리사를 데려다가 그리고 그분을 믿고 그냥 우리는 그냥 점점 관리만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냥 이런 생각으로 시작을 했어요.
음,
근데 코로나가 터지고 내가 직접 해야 되는 그런 이제 시간이 왔죠.
아,
근데 우여곡절이 많잖아요. 모든 분들이 다 어렵고 했듯이 저희한테도 굉장히 큰 시련과 아픔, 고통 이런 것도 같이 왔어요. 그때 당시에 지금은 저하고 이제 저희 와이프 둘이서 같이 운영을 하고 있지만 그때는 같이 동업을 했던 친구도 있었어요.
아,
재산을 같이 합치는 거잖아요. 네, 그거는 부부나 할 수 있는 거예요.
네네네. 그거는 정말 어렵죠.
그렇죠. 근데 재산을 같이 합칠 만큼 친했던 친구들이에요.
네. 아,
그리고 동업이란 그런 거잖아요.
예.
네, 근데 금전적으로 또 힘들어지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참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사람인지라. 잘 됐어도 아마 문제가 있었을 것 같고 지금 생각하면은 네, 그때 그런 어려움이 갑자기 닥치면서 네, 시작하자마자 영끌을 했는데 서로.
네네네.
네, 그러면서 이제 문제가 지금 아무리 생각해도 그게 가장 이제 아픈 네, 기억이에요.
아,
이게 헤어질 수밖에 없었던. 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저희가 이제 완전히 인수를 해서 지금까지 이제 꾸려오고 있었는데 이 기간을 돌이켜 보면은 저희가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을 했잖아요. 그때는 요식업의 요자도 모르고 그냥 집에서 밥, 그냥 우리가 먹고 싶은 맛있는, 내 입에 맞는 맛있는 거를 해먹는 그 정도?
네네네.
네, 그게 다였어요.
네네네.
어떻게 이거를 손님 향해까지 나가는 음식으로 만드는지도 몰랐고, 플레이팅이라든지 어떻게 이쁘게 만드는지도 몰랐고, 어떻게 해야지 손님들이 좋아하는지도 몰랐고, 시작할 때는 뭐 누군가가 만들어 주겠지죠.
아, 아, 정말요? <laughs> 대단하셔요.
누군가가 만들어 주겠지. 네. 네, 계획은 있었지만 계획은 나만의 뭐라고 해야 되죠?
네, 네.
나만의 그냥 착각? <laughs> 네, 뭐 그런 거였죠.
아,
그러면서 이제 어려움이 오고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을 겪고 어쨌든 유지를 해야 되잖아요.
네. 네네, 네.
저희가 지금도 덕을 보고 있는 게 매장의 위치가 참 좋아요. 네. 그래서 외국 관광객들도 많이 오시고 한국 분들도 많이 오시고, 네.
네네네. 네.
그 덕을 참 많이 보고 있는데 위치가 좋은 만큼 리스크가
일단 이거 비싸잖아요.
그죠, 크죠. 네, 리스크가 커요.
이 코로나 때도 <laughs> 이거 다 그냥 감당하시면서.
네, 그렇죠. 네, 그런 거를 이제 감당을 다 날아가게 생겼으니까 뭐라도 해서 우리가 이제 팔아야지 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네네네. 네.
그러면서 제일 처음에 했던 게 배달.
아,
네, 배달. 뭐 많은 분들이 뭐 배달을 하시고 배달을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근데 그냥 위치 상관하지 말고 우리한테 전화를 걸어주시는 모든 분들한테 내가 그냥 직접 배달을 가자 라고 해서 시작을 한 게 돌이켜보면은 가장 잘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아, 와, 그때 정말 들으면서 또 대단하셨던 게 음식을 그러니까 요리를 전혀 모르시는 상태에서 요리사 써서 하려고 그랬는데 코로나가 왔고 다 직접 음식을 이제 개발하시면서 직접 하신 거잖아요.
네. 네.
어려움이 정말 크셨을 것 같은데 그걸 또 해내셨어요. 음식 맛있게 만들기 진짜 어렵잖아요.
생각은 지금도 변하지 않는 게 음식을 맛있게 만들 수는 있다였어요.
아,
예, 뭐 친구들 초대하고 지인들 초대하고 먹잖아요. 그러면 맛있게 만들어서 먹을 수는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매일 똑같이 누가 먹어도 똑같은 맛으로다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게 어렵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방법을 많이 찾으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예, 근데 하나를 포기를 해야 되더라고요. 정말 맛있게 만드는 걸 포기를 하니까 네, 그래도 어느 정도의 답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리고 우리 맛집이 진짜 유명해진 게, 아, 그전에도 유명했을 텐데, 우리 그 매즈 미켈슨 배우님이 2022년에 방문하셨던 거 혹시 기억하세요?
네. 네, 그럼요.
삼겹살을 그렇게 막 굉장히 맛있게 드셨다고.
네.
근데 그게 사전에 이렇게 홍보한 게 전혀 아니고 배우님이 스스로 이 집을 선택해서 드신 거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그 후에 어떻게 매출은 많이 도움이 되었나요?
한국 매스컴에도 참 많이 노출이 되고 외국 사이트나 이런 인스타라든지 이런 플랫폼에도 굉장히 많이 노출이 됐어요. 그래서 그거를 알고 오신 분들이 꽤 많은 건 알아요. 근데 그게 우리한테 얼마만큼의 이득을 줬는지는 솔직히 데이터는 없어요.
아, 그분의 입간판이라도 이렇게 만들었으면 사진 인증샷이라도 이렇게 찍을 공간.
네. 제가 이렇게 조금 모르겠어요. 지금이라고 하면은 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때 어쨌든 코로나를 막 벗어나고 이게 내 스스로가 그래도 좀 자랑스럽다, 뿌듯하다.
아, 네네네.
내가 거기에서 엄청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겨낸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럼요.
그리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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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저희가 계속 이제 성장을 막 하고 있었어요. 근데 참 유명하신 분이 오고 우리가 평생 한번 내가 어디서 만날 수 없는 그런 분이 우리를 몇 번을 또 찾아줬잖아요. 근데 너무 좋아, 너무 기뻐. 근데 그분에게 사진을 찍어달라고 하고 그분의 사인을 요청을 하고 내가 이거를 우리 매장에 걸겠습니다라고 하는 말이 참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 두 가지가 있었어요. 조금 이제 너무 상업적으로다가 하는 건가 라는 생각도 있었고, 내가 지금까지 저랑 이제 저희 와이프랑 그리고 우리가 같이 이제 성장하게끔 같이 이제 도와준 직원들 여러 가지가 같이 합쳐져 가지고 저희가 만들어진 거잖아요.
네.
이 중간에 이 매즈 미켈슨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우리 매장의 메인이 돼. 그럼 우리가 뭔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는 지금 계속 올라가고 우리가 스스로가 성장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내가 거는 순간, 집어넣는 순간 우리는 저 사람 때문에 잘 된 건가? 남들이 생각했을 때 그런, 좀 모르겠어요.
네네네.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때. 그래서 안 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사진이나 이런 거는 몇 개를 저희가 이제 올리기는 했었어요.
네네네.
그리고 너무 죄송하게 매즈 미켈슨 그 배우님이 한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 방문했을 때 저희가 알아봤어요. 네, 그전에는 몰랐습니다. 그분이 뭐 배우인지도 모르고 그냥 자주 오는 사람이구나 라고만 그냥 생각을 했었는데, 그것도 좀 죄송하더라고요.
네. 네.
<laughs>
아, 근데 저도 자료를 찾아봤는데요. 우리 영화에서 보이는 모습과 실물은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알아볼 수 있는 분이 몇이나 될까 싶기도 했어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많이 못 알아봤어요. 저희도 손님이 알아봐서, 손님이 누군가가 사진을 찍자고 요청을 하면서, 아, 유명하신 분이구나.
아,
네. 웃긴 거는 그분의 영화를 그분이 우리 식당에 오시기 전에 한 2주 전에 제가 봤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네, 네, 그때 당시 뭐 유명했던 영화가 있었어요.
<laughs>
다른 영화가.
네, 네,
그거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네, 저는 못 알아봤었어요.
네. 아, 메이크업 한 것과 안 한 것의 차이.
네. 아니 뭐 관심 있게 이렇게 막 이렇게 안 봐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아, 그렇구나라고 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laughs> 네. 우리가 어느 나라 가서 맛집을 치면 맛집이라는 검색어로 검색을 하는데 그게 식당 이름인 거잖아요.
네. 맛집으로다가 시작을 한 지가 이제 3년 조금 넘어, 4년 조금밖에 안 돼요.
어,
네, 제가 이 식당을 한 지 5년이 됐거든요.
예.
네, 근데 그전에는 그 전에 있었던 그 상호를 그대로 사용을 했었고, 뭔가 바꿔야 되겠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이름들을 막 생각을 해 보다가
네.
그냥 문득 떠올랐어요. 맛집? 찾아보니까 맛집이라고 하는 이름으로다가 하고 있는 식당들이 생각보다 없더라고요. 뭐 일단 여러 가지를 노렸죠. 맛집이라고 하면은 이런 이제 검색을 했을 때 상위 노출이 되거나 다른 사람들 전혀 안 그렇더라고요.
네. 네.
그거는.
아, 그건 전혀 아니었어요?
네, <laughs> 전혀 아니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그때 네, 어쨌든 그것도 근데 이름 자체가 이런 느낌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름 따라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네.
네, 내가 조금 뭐 해이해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무언가가 부족하고, 그러니까 최대한 그 이름을 따라가기 위해서 그래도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여담이지만 맛집 하면 뭔가 축제 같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 다양한 메뉴가 있을 것 같은 느낌.
네.
그리고 실제 맛집에 갔을 때 분식부터 한식까지 메뉴가 되게 다양한 거예요. 짜장면부터 중식까지 다 있더라고요. 그게 되게 친구를 만나서 또는 손님이 왔을 때, 회사 동료가 왔을 때 모시고 가기 무난한 느낌이 딱 있었어요. 뭘 골라도 누구든 하나는 고를 수 있는 집. 그게 맛집이었어요, 저한테는.
많이 감사합니다.
아, 네. 그번에 이제 최근에, 비교적 최근에 바삭 핫도그를 또 인근에 오픈을 하셨는데, 어때요?
네. 네네네네. 네.
그 핫도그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나요? 외국인 분들이?
네네. 좋아하시죠? 저희가 바삭핫도그를 제일 처음에 1호점을 바로 저희 맛집 맞은편에 오픈을 한 게 10월, 작년 10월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어요.
아,
저희는 뭐 그때 뭐 홍보, 지금도 홍보라고 하는 거를 막 그렇게 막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때도 그냥 뭐 인스타라든지 이런 데만 광고를 하고 실제적인 뭐 홍보를 하지 않았음에도 찾아주시는 분들이 그래도 꽤 많더라고요. 그리고 주변의 학교라든지 이런 젊은 층들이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찾아주시더라고요.
네. 핫도그라는 아이템을 정하시게 된 혹시 계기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자신만의 새로운 신규 아이템을 고르는 눈, 뭐 기준?
아니요, 그런 건 없습니다. 그 전부터 그냥 똑같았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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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퍼뜩 영감이 떠오르면?
네, 이런 거 하면 잘 되겠지. 이런 거 하면 잘 되겠지. 네, 그죠. 리스트가 있잖아요. 모든 체코에서, 아니, 이 해외 생활을 하는 모든 한국 분들한테는 그런 리스트가 있을 거예요. 이런 거 하면은 잘 되지 않을까? 저런 거 하면은 잘 되지 않을까? 이런 거 하면 잘 되지 않을까?
아,
이거 하면 대박이 날 거야 라고 하는. 근데 저도 뭐 그냥 막연하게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뭐 한식당을 바로 이제 근처에서 하고 있었으니까 그 한식당 맛집이라고 하는 브랜드로다가 다른 곳에 가서 뭐 할 수도 있었어요. 근데 무섭더라고요. 겁도 나고 규모가 크니까 일단.
아, 아, 맞아요.
그래서 조금 작은 거로다가 한번 뭔가를 시도를 해볼까라고 하는 것 중에 찾다 보니까 분식이더라고요. 핫도그라기보다도 그냥 분식.
아,
그래서 메인을 무엇으로 갈까? 근데 요즘에 이제 한류라든지 이런 것들도 많이 나오고, 네. 그리고 찾아보면은 핫도그가 굉장히 이 미국권이나 아니면 영국이라든지 이런 큰 좀 유행이 좀 빠른 나라들에서 핫도그가 굉장히 인기가 좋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여기서도 핫도그 하면 되지 않을까? 라고 해서 그냥 해본 거예요.
아, 네.
네.
아, 정말 사장님, 날 때부터 사장님이셨다는 느낌이 되게 드는 게 생각하면 그냥 바로 어쨌든 큰 두려움 없이 일단 해보신다는 게 되게 대단한 것 같아요.
항상 얘기를 합니다. 모든 사람들한테. 생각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은 행동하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없다. 행동하면은 무엇이든 이루어진다. 실패를 하든 실패하지 않던 성공을 하던. 누구한테나 그런 조력자들이 있잖아요. 저는 최고의 조력자가 저희 와이프거든요. 저희 아내.
네.
네, 저희 아내는 굉장히 빨리 행동하는 사람이에요.
아,
네, 같이 이제 고민을 해요. 고민은 똑같이 합니다. 근데 저는 정확히 이게 리스크라든지 이런 것도 다 따져야 되고, 네, 모든 거를 다 세팅이 만들어져야 되고, 그래야지만 시작을 할 수 있는 사람인데, 네, 저하고 이제 정반대로 저희 와이프는 일단은 시작을 하면서 만들자라고 하는, 예, 참 잘 맞는 것 같아요.
네네. 네. 아,
그래서. 네, 그래서
네. 그러니까 이 판을 짠 설계자분이 실은 와이프분이셨군요. 그러니까.
그걸 맞죠. 네, 저는 이제 그 만들어진 판 안에서 이미 시작은 했으니, 그동안에 그래도 이게 옳은지 아닌지, 될지 안 될지, 여러 가지를 계속 생각을 했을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네. 네, 네.
네, 그런 이제 생각했던 것들을 하나씩 조금씩 대입도 해보고 빼보기도 하고, 네, 하면서 같이 이제 맞춰간 거죠.
네. 네. 아, 두 가지 정도 마지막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네.
하나는 그러니까 한국에서 프라하를 막상 생각하기는 좀 쉽지가 않은데 프라하를 오기 전에 혹시 이 주변 국가에서 좀 살아보셨었나요?
네.
혹은 네네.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올해째 해외 생활이 거의 한 20년 가까이 되고 있어요.
네.
네, 원래는 한 10년 정도, 네, 필리핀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살았었어요.
아,
네, 필리핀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역시 거기에서 가이드라고 하는 직업으로다가 제일 처음 시작을 해서 저희 이제 그때 아내를 만났죠.
네네.
여러 나라들을 이제 찾아봤어요. 여행도 그때 많이 이제 다녀보기 시작을 하고, 한국 가서 살 생각도 해봤는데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네, 한국은 내가 아무리 뛰어가도 날아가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경쟁도 굉장히 많고.
네.
그래서 외국에 가서 살자. 응?
네.
그렇다고 해서 미국이나 이런 나라 가기에는 또 겁나더라고요.
아, 네.
차라리 유럽 쪽 나쁘지 않겠다 생각을 해서 유럽 쪽으로다가 여러 나라를 또 이제 가봤어요.
아,
근데 그중에서 체코가 제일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독일이나 아니면은 영국이라든지 프랑스라든지 괜히 위축되는 느낌이에요, 제가 갔을 때.
네. 네.
그때 당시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시장이 큰 만큼 교민 숫자가 많은 만큼 경쟁도 세다고 느끼신
그쵸. 네. 네, 그런 것도 그렇고 거기에 있는 이게 인종도 그렇잖아요.
아,
네, 우리보다 훨씬 잘 소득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높고, 그리고 자존심이나 이런 것들도 강하고, 네, 그리고 일단은 뭐 이렇게 어딘가에 가서 뭐 대화라든지 이런 걸 해봤을 때, 물건을 살 때 봤을 때 굉장히 딱딱한 느낌이에요.
네. 아,
네모난 사람들이 느낌?
네.
네.
<laughs> 네.
근데 여기 이제 체코라든지 여기 동구권 예전에 그 사회주의를 겪었던 나라들을 보니까 그래도 네모난데 내가 굴리면은 굴러갈 수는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느낌도 들었어요.
네, 네. 딱 구체적으로 헝가리가 한국 기업이 많이 들어와 있잖아요.
네.
그렇지만 헝가리보다도 프라하가 마음에 드셨던 것은
네, 프라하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수도, 네, 프라하를 와보니까 건물들이 깨끗해요.
아,
네, 도로도 깨끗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은 여기가 그래도 내가 살기에 나쁘지 않겠구나. 그냥 그리고 자연재해나 이런 것들도 없잖아요.
아, 네, 맞아요.
네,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조금 뭐 우리가 언어라든지 이런 거는 불편할 수 있겠지만은 한번 살아볼 만 하겠구나라고 하는 생각으로, 네, 저희 와이프랑 그게 이제 좀 많이 많이 맞았어요. 네, 그래서 여기로 이제 정착을 하게 된 거죠.
네. 그럼 두 번째 질문인데요. 역시 그 한식당을 한다, 한식당이 아니어도 좋죠. 어떤 사업이든 프라하에 와서 시작하고 싶은데 비자 문제가 있잖아요.
네.
네.
저는 저희 와이프하고 같이 와서 저희는 사업자 비자를 처음부터 만들었어요.
아,
근데 이 사업자 비자가 개인 사업자가 있고 법인, 네, 법인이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처음부터 법인으로 만들어서 시작을 했어요.
네네네.
그때 당시에는 저랑 저희 와이프랑 공동 지분으로다가 같이 사업자 대표였고, 지금 현재는 저희 와이프가 사업자 대표고 저는 그 밑에 직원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음.
지금 현재는 저는 노동비자, 네, 지금 노동비자고 이제 영주권을 취득을 할 수가 있게 돼서, 네, 이제 영주권 시험을 위해서 체코어를 이제 공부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5년 되셨구나. 네.
조금 넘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꼭 합격하시기 <laughs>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그러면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 거네요. 와서 사업자 비자를 내면은 어쨌든 시작은 할 수 있는,
네, 지금 현재는 한국 사람들한테는요, 훨씬 더 좋아졌어요. 지금 올해 7월부터인가요? 여기 그런 이제 노동할 수 있는 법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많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모든 나라가 아니고 한국이나 뭐 미국이라든지 이런, 네네, 이런 주위국들한테.
네. 8개국, 네.
그래서, 어, 와서 무언가를 해보자라고 하는 마음만 있으면은 뭐 그렇게 예전에만큼 힘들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제가 처음에 왔을 때까지만 해도 제가 비자 받는데 1년 반 걸렸거든요. 네, 사업자 만들고 비자까지 완료 나오는데 1년 반이 걸렸어요.
네. 네.
근데 지금은, 네, 그때 정말 안 좋았던 시기예요.
1년 반이면,
네, 근데 지금은 보통 한 3개월? 4개월? 네, 정도면은 발급을 받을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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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질문은 이제 여기까지였고요.
네네.
네. 사장님 앞으로도 그 가게 지금 1호점, 2호점, 앞으로 한 10호점, 100호점까지도 어, 이곳에서 크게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